오, 오. 이 방은 고치방 아니냐? 아니구나. 고치방인 줄 알고 시겁했잖아. 근데 나 여기 처음 온 거 같은데? 아, 이거 러커방이다. 나 러커방 올 때마다 처음 온 맵이라 그래. 아, 나 잠깐만. 힐템. 벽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어, 이거 블라인드 원방이구나. 이거 lurker 잡아주는 거 보면은 블라인드 원방이야. 이겨라, 이겨라. 이거 한번 해주고. 냄새 오질나게 나고. 블론까지 잡으면은 좀 부족하겠네. 일단 해볼게요. 일로와. 아! 포탑 치지면 안 했는데? 이런. 한번 확인해보죠. 잠깐만. 나 이거 뭔가 발견한 것 같거든요? 덩치를 벽치기 모션으로 냅두고 저 포탑을 키면은 내가 포탑을 안 맞는다는 전제하에 덩치 좀비를 포탑으로만 죽일 수 있어. 일단 가서 포탑한테 내가 맞는지 확인을 좀 해봅시다. 포탑이 날 안 때리면은 안 때린다. 이거 원래 포탑 그냥 하면은 좀 체력 남잖아요. 근데 내가 먼저 미리 여길 정리를 해놓고 포탑을 열고 열로 뛰어오면 저 포탑이 살아. 아, 어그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포탑을 계속 때릴지 날 때릴지 모르겠어. 포탑 때릴 동안 내가 때리면 어떻게 되지? 내가 어그로를 먹을까? 포탑을 때릴까? 포탑 먼저일 것 같아. 근데 포탑 먼저도 내가 뒤에서 계속 때릴 수 있잖아.
A few minutes later.
난 저게 너무 궁금해. 될 것 같아. 권총으로 그냥 빨리 밀어버려야겠다. 저 확인하는 게 중요하지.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리고 여기서 포탑을 활성화를 안 하고. 나 급해. 꺼지라고. 빨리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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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일단은 이제 준비가 된 거죠. 아, 이거 열면 안 되죠? 저걸 열고 여기로 와서 저거를 잡는다는 거죠. 한번 해볼게요. 총 준비하고 이걸 켜. 뛸 준비를 하면 되죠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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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잠깐만. 여기서 이렇게 친다는 거 아니야. 데미지 오질나게도 안 받긴 하네. 이렇게 뛰면 되네. 그럼 포탑 두 개를 먼저 때릴까? 여기 가까운데 내가? 오, 그러네. 포탑 두 개를 먼저 부시네. 오, 오. 너 포탑 체력 얼마 남았냐? 근데 이 새끼 체력이 안 보이네. 이렇게 되는구나. 이거 나름 꿀이다. 이거 근접도 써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? 톱날 갖고 막 갈아버리고 그러면 될 것 같아. 네, 방금 전에 닥터님.